오랜만에 내가 또 오랜만에 무대에서 노래를 부르려니까 어, 좀 쑥스럽긴 한데 예. 어, 귀한 시간 내주신 만큼 오늘 또 오랫동안 어, 영원히 남을 수 있는 시간이 되시기를 진심으로 바라겠습니다. 네. 오늘 꼭 작가님이 그 설명을 좀 해달라고 하셔가지고 오늘 컨셉은 minhoverse라고요. 민호와 유니버스의 합성어고 저와 여러분들이 그동안 어, 만든 시간들 그리고 우리가 앞으로 또 만들어갈 시간들을 뜻하는 네, 그런 공간의 의미고 오늘 저와 함께 탐험을 하면서 또 행성에서 행성 옮겨 다닐 때마다 어, 미션들이 있다고 하니까요. 저 잘해였죠? 네. 미션들이 있다고 하니까 미션을 또 클리어해 주시면 아주 다양한 보상이 기다리고 있다고 합니다. 네.